안녕하세요. 이번 주 12월 14일 토요일은 바로 1150회 로또 당첨번호 추첨일입니다. 매주 기다리며 도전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이번 주 당첨 가능성이 높은 번호들을 확률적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지난 1120회부터 1149회까지 총 30회의 로또 추첨 데이터를 분석한 내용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통해 자주 출연한 번호와 최근 미출연 번호들을 파악하여 높은 확률로 출연할 가능성이 있는 번호들을 추려냈습니다. 최근 총 30회 중 가장 자주 등장한 번호는 6번 11회 출연, 19번, 28번, 34번 각각 9회 출연, 15번, 33번 각각 8회 출연 동률입니다. 이 번호들은 매우 자주 등장했기 때문에 이번 1150회에서도 당첨될 확률이 높습니다. 자주 등장하여 출연 빈도가 높은 최근 출연 번호는 3번, 7번, 12번, 30번, 32번, 40번 이 번호들은 과거에도 자주 등장했고 최근에도 등장하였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등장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조금 덜 자주 등장했지만 최근 미출연 번호는 4번, 10번, 20번, 29번, 35번, 41번 이 번호들은 과거에 당첨 빈도가 높았기 때문에 이번 추첨에서도 당첨 확률이 큽니다. 최근 등장한 번호 중 이번 주 출연 가능성이 큰 번호는 2번, 24번, 26번, 31번, 37번, 44번 이 번호들은 최근 등장한 번호들로 이전에도 비슷한 패턴으로 다음 회차에 자주 나온 적이 있어 이번에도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등장하지 않은 장기 미출연 번호는 39번 41회 미출연, 25번 19회 미출연, 23번 15회 미출연, 1번, 42번 각각 13회 미출연, 45번 12회 미출연입니다. 이 번호들은 장기간 나오지 않았지만 이런 번호들은 언제든 다시 나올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로또 당첨번호 예측입니다. 이제 위의 통계를 바탕으로 이번 주 로또 추첨에서 높은 확률로 당첨될 가능성이 있는 번호 조합을 5가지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이 조합들은 자주 출연한 번호와 최근 미출연 번호를 적절히 혼합하여 구성하였습니다. 첫 번째 당첨 예상번호 조합입니다. 3번, 4번, 12번, 23번, 34번, 41번 보너스 당첨 예상번호는 36번입니다. 두 번째 당첨 예상번호 조합입니다. 2번, 10번, 24번, 26번, 33번, 37번 보너스 당첨 예상번호는 11번입니다. 세 번째 당첨 예상번호 조합입니다. 1번, 6번, 19번, 29번, 30번, 45번 보너스 당첨 예상번호는 5번입니다.
네 번째 당첨 예상번호 조합입니다. 7번, 15번, 25번, 28번, 31번, 39번 보너스 당첨 예상번호는 9번입니다. 다섯 번째 당첨 예상번호 조합입니다. 20번, 32번, 35번, 40번, 42번, 44번 보너스 당첨 예상번호는 14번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로또는 어디까지나 재미로 참여해야 한다는 점. 확률에 너무 의존하지 않고 이번 주 여러분만의 행운을 믿어보세요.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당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한 로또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로또는 재미로 하지만 꿈은 크게. 그럼 모두들 이번 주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